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수열에 대해서 1항부터 10항까지 더한 값의 최대값을 한번 구해보래요. 모든 자연수 k에 대해서 ak는 x에 대한 방정식 얘의 근이래요. 그리고 인접한 두 수열의 곱하면은 0보다 같거나 작은 거를 만족하는 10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는 2개래요. 그럼 우선 가를 보니까 요거랑 요거랑 더하면은 3이 나오죠. 인수분해가 될 거 아니에요. 맞죠? 그래서 어떻게 x 그리고 여기 x 지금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그냥 더하면 3이니까 어떻게 하면 되죠? 그냥 더하면 되는 거죠. 이렇게 플러스 k 빼기 5는 0 지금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. 맞나요? 그럼 이거 전개하면은 3x가 나오게 되겠죠? 그럼 이렇게 나오면 이게 0이고 ak는 이 방정식의 근이니까 여기 ak를 넣으면 성립한단 말이고, 그러면 ak가 될 수 있는 게 두 가지죠. 첫 번째 어떻게 이게 0이면은 ak가 뭐가 되면 되죠? k-8이 되는 거죠. 그럼 k-8이 되거나 혹은 얘가 ak면 이게 0이 되려면 5-k가 되거나, 그래서 5-k가 되거나 이 두 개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, ak는. 그런데 어떤 경우에 얘인지 어떤 경우에 얘인지 제한 조건은 없죠. 그리고 요거 인접한 두 수열의 곱하면은 0보다 작거나 작은 게 두 개라 그랬으니까 일단 쭉 써보는데 될 수 있는 걸 다 써보는 거죠. 1부터 10까지 얘도 써보고 얘도 다 써보는 거예요. 그러면은 A1, A2, 3, 4, 5, 6, 7, 8, 9, 10이 있는데, 그럼 1은 여기 두 개 넣으면 될 수 있는 게 빼기 7이거나 4거나, 2를 넣으면 빼기 6이거나 3이거나, 그 다음에 3을 넣으면 빼기 5거나 2거나. 아, 얘는 1씩 올라가고 1씩 줄어드는 거죠 지금. 그럼 쭉 적으면 빼기 4, 빼기 3, 빼기 2, 빼기 1, 0, 1, 2. 그 다음에 얘는 1, 0, 빼기 1, 빼기 2, 빼기 3, 빼기 4, 빼기 5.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네요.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얘를 두 개 중에 하나씩 이렇게 쭉 선택해 나가면 되는 거겠죠. 선택해 나가면 되고, 그리고 10항까지 합의 최대를 구하라 그랬으니 우선 양수들을 다 선택해서 가져오면 좋잖아요. 이렇게 쭉 이렇게 양수인 항들을 쭉 다 가지고 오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양수인 항들을 쭉 가져오는 거예요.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0을 가져왔다 할게요. 합의 관점에서는 음수보다는 0이 나으니까 그럼 0을 가져오면 요거 두 개 곱하면 0이죠. 그리고 이거 두 개 곱해도 0이잖아. 0을 가져왔기 때문에. 아, 0을 가져오는 순간 요 부등식을 만족하는 게 두 개가 생겨버리는 거예요. 이렇게.
맞죠? 그럼 이게 0이고, 그다음 곱해서 양이 되려면 다 음수를 가져온 수밖에 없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이해가 됐나요? 아, 그럼 이제 뭐 이렇게 가져오는 경우가 있는데, 이렇게 가져오되면은 요거 다 더하고 요거 다 더하면은 음수잖아요, 지금. 맞죠? 그래서 일단 뭐 이렇게 되는 거 있겠지만 다른 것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. 그럼 만약에 여기서 0을 가져왔어요. 그럼 얘도 마찬가지, 여기서 여기서 둘 다 요 부등식 만족하니까 주어진 n의 개수는 두 개가 되는 거죠. 그럼 이제 더 이상 이제 이거 만족시킨 나오면 안 되는 거니까 곱해서 다 양수 나와야 되고, 그럼 양수, 음수들만 다 가져와야겠죠, 이렇게. 그럼 얘도 수열의 합 관점에선 최대가 아닌 거잖아요, 이렇게. 맞죠? 아까 거보다 더 작으니까. 아, 그래서 0을 가져오면은 음수들이 나오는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, 어떤 게 있어요? 0을 안 가져왔다 해볼게요. 0을 안 가져와요, 이렇게. 0을 안 가져오면 여기 이걸 가져온 수밖에 없고, 그럼 부호가 여기서 음이 됐으니까 여기서 하나 요 부등식 만족하는 거고, 그 다음에 합이 최대가 돼야 되니까 음수를 가져오되 절대값이 작은 음수를 가져온 거죠. 이렇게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. 맞나요? 그럼 여기서 또 부호 바뀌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부등식의 요거를 성립하도록 한 n이 이렇게 두 개 나오는 거고, 양수를 이렇게 다 가져오는 경우가 있겠죠. 이렇게. 맞나요? 그래서 그거를 이제 표시를 해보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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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왔어요. 이러면 이렇게 하면 이제 만족하는 n은 여기 4일 때 부호 바뀌고, 그 다음에 여기일 때 요 부호 바뀌고, 그러면은 아까 0을 가져오는 순간 그때 최대값은 다 더해서 음수였고, 요거 0을 가져온 순간도 다 더해서 음수였잖아요, 지금. 맞나요? 그런데 0을 안 가져오고 요렇게 요렇게 곱해서 음이 되도록 만들고, 여기서 곱해서 양수, 양수, 양수 이제 요렇게 접근한다면 이거 자체가 일단 최대값이 되는 건데, 그럼 요걸 계산하면 요건 3 사라지고 3 사라지고 2 사라지고 5. 그래서 이때의 경우가 최대값이 5가 되는 거죠. 근데 이거 말고는 경우의 수가 없잖아요, 지금. 맞나요? 정답은 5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